자, 들어왔고요. 오케이. 야, 잠깐만요. 최상급 카드 11회권 70개. 와, 11회권이 70개 맞죠? 최상급 카드 뽑기 11회권 2개 있고, 최상급 6회권 4개 있고, 상아탑 보물상자도 있고. 야, 이거 뭐야? 와, 잠깐만요. 자, 우통 좀 벗겠습니다. 갑자기 뜨끈뜨끈해지는데, 와, 뽑기 오늘 진짜 수량 역대급이다. 일단 그 본주님이 말씀해주신 것부터 하나씩 해볼게요. 이거 마법 인형으로 지금 다 올인해달라고 합니다. 마법 인형. 우리 본주님 한번 볼게요. 일단은 전설은 아스타로테 드슬이랑, 야, 아테발트랑 단테스의 첼로스까지, 오전변 첼로스 중복 하나 있고, 마법 인형, 마법 인형이 상대적으로 격수게 없네. 알겠습니다. 일단 데일리 상자부터 까볼게요. 상아탑 보물상자 데일리. 자, 갑니다. 와, 오늘 너무 많이 <laughs> 이거 얼마 칩니까 이게 도대체. 자, max 바로 가볼게요. 한 번에. 그 다음에 증표로 아인하사드랑 그랑카인 교주, 아인하사드 교주, 물방 1에 reduction 1 있거든요. 예, 아인하사드 교주 가겠습니다. 이거부터 가보겠습니다. 아인하사드 교주 처음 해보는 건데, 일단은 성공 확률은 5.9%고요. 대성공은 0.01%입니다. 0.01%. 정말 쉽지 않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델롬델 뜰롬 뜰. 자, 처음부터! 야, 실패했고요. 아인하사드 교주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6%! 바로 깎게요. 그냥 바로. 이거부터. Reduction 1에 물방일 좋습니다. 야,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이 진짜 얼마짜리 이거 컬렉입니까? 사나 일단 이런 것들 있잖아. 상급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바로 넘길게. 수량이 너무 많다야. 아니면 오늘 한 새벽 3시까지 해야 돼. 오! 메르키오르 금방! 켜마! 좋습니다. 이거 오늘 괜찮은데? 상급에서? 자, 한 번 더. 오! 뭐야? 메르키오르 금방 또 봤어요? 뭐지? 뭐지? 버그인가? 뭐지? 메르키오르 2마리. 야, 좋습니다. 일단. 그래서 최상급만 따지면 지금 11회권 뽑기가 총 76번입니다. 76번. 최상급만 지금 거의 1000장 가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확률업은 180개. 거의 2000장 가까이 되고요. 총 3000장에 가까운 뽑기를 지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마! 시작합니다. 와, 179. 미쳤다 진짜. 와.
확률로 빠르게 갑니다. 스콜피온. 페지카는 오, 두 개 나왔어. 가자! 제발! 스피리드 하나 나왔습니다. 영웅. 좋습니다. 자, 확률까지 다 끝났어요. 야, reduction 무시. PV 원거리 데미지 서컨에서 1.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예, 지금까지 8개 뽑았고요. 최상급 마법인형 뽑기 11회권 76개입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수량이면 많은 분들이 이제 자연산을 기대하실 것 같습니다. 갈게요. 그렇지. 아, 까비. 11회권 70번 갑니다. 정말 역대급 수량이고, 일단 최대한 결과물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거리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갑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가자! 자, 62번의 기회. 오, 나이스! 과연! 아, 카스파! 카스파 있습니까? 있고요. 그렇지! 한 번에 갈게요. 셋, 둘, 하나. 자, PV 근거리 데미지 1에다가 PV 마법 방어력 1, HP 회복. 오늘 장판은 좀 많이 깝니다. 그래도 저희 또 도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돌미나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4개 갑니다. 오케이! 자, 오른쪽 갑니다. 공식입니다. 3개 나왔을 때 오른쪽부터 갑니다. 자연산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뭐야? Come on! 네, 일단 커츠 하나 가져가고. 오! 뭐야? 뭐야? <laughs> 자, 바포메트 나왔고요. 야, 뭐야? 자, 가운데! 가운데 여기서 시기가 나오면 모양새가 좀 빠지는데 전설이 나와줘야지 좀 모양새가 살아나지 않을까요? 이제 갑니다. 야, 요거까지 영웅 나왔으면, 야, 대박. 그림 딱 나왔는데 썸네일 각으로. 뭐! <laughs> 자, 갑니다. 자, 오른쪽 거부터. 뭐야! 미쳤다. 키심 일단 한 마리 더 확보. 야, 까베. Quadra kill 좋네요. 자, 자연산 한번 노려봄직하죠. 이 정도면. 오! 나왔어. 과연! 뭐야? 아, 메르키오로.
아르피아! 하나 더 가져갑니다. 컴온! 보조님 드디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연산 라돈씨. 와, 미쳤다. 오늘 또 나왔다. 라돈 필요했거든요. 제법도 필요 없어. 야. 아직 기회는 여러 번 남아있습니다. 여기서 쿠킹 잘해가지고 한 번 더, 한 마리 더 알스카리아 갔다가 그냥. 좋습니다. 라돈이 컬렉션이 되게 좋거든요. 갑니다. 그대로 갈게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뽑기입니다. 가스까지 이렇게 다 뽑아봤고요. 자, 24번 바로 갑니다. 이번에도 3마리, 3마리 이상. 뭐! 와, 이거 소나기다, 소나기다, 이거는. 7번. 야, 아까 너무 조졌는데? 자, 7번 중에. 야! 일단 다 확정하겠습니다. 장판도 다 확정할게요. 네, 지금 확정하고 전설 바로 도전할게요. 지금 타이밍인 것 같아요. 영웅이 너무 많이 실패를 했습니다. 지금 거의 30번 가까이 실패를 한 것 같은데, 자, 영웅 꽤 많을 것 같은데, 자, 5마리입니다. 5마리. 자, 우리 본주님 어떻게 할까요? 2번, 3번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티팩트 없이 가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와, 전설 합성 진짜 힘들거든요. 가볼게요. 갑니다. 아우! 한 번 더. 아우, 씨. 2마리. 확정, 이제 한 번에 다 해볼게. 한 번에 다 해볼게요. 야, 떨린다. 이거 진짜 이거 제대로 잘 나오면 대박인데. 자, 4번 가능합니다. 4번. 실패하면 한 번 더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늘 본주님 정말 많은 금액 투자하셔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 만들어주신 보답으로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할 것도 없죠? 갑니다. 하나 실패. 두 번째.
아우, 나이스! 나이스! 오, 크라켄! 중복이야, 일단. Come on! Come on! 자, 두 번의 기회는 있습니다. 셋, 둘, 하나. 제발. 오! 와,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전설 3마리째 나왔습니다. 와, 일단은 마지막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시끄럽게 해가지고 애기 깼다고 와이프한테 호출이 왔습니다. 적당히 하라고. <laughs> 리액션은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와, 진짜 제 심장이 너무 떨린다 지금. 제 생각도 샌드웜은 한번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라도는 데미지 reduction에 PVP 데미지 reduction에 근거리 명중이에 PVP 근거리 명중 2에 물방 2에 근거리 데미지 2에 되게 좋아요. 컬렉션이. 이건 무조건 확정이에요. 크라켄도 확정하겠습니다. 일단 한 번은 돌려가지고 물방이랑 이제 reduction이 있긴 있는데 한 번 더 돌려가지고 격수거 전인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쓸만한 거 아니면 중복이 하나 나오면 신화도전 한번 해보는 거고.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뭐가 나왔을 것 같습니까? 중복이 나왔을 것 같습니까? 진짜 오늘 여기서 중복 나오면 진짜 신화 1트 가거든요. 역대급, 진짜 개역대급 최초 갑니다. 아, 자, 어쨌든 오늘 와이프한테 쌍욕을 먹었지만, 예, 그래도 전설 오늘 3개로 정말 기분 좋게 오늘 컨텐츠 마무리할 수 있게 우리 맡겨주신 우리 본주님한테 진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